안녕하세요, 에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매물번호 신흥동 삼 번 신축 주상복합아파트 현장을 안내해 드립니다. 총 이 개동 이십 층 건물로 삼백사 세대가 거주하는 현장입니다. 실평수 이십오 평의 넉넉한 크기에 다양한 타입으로 선택의 폭이 넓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초중고교가 도보 십 분 이내에 위치한 것은 물론 대형마트와 신포시장이 인접해 있고 대학병원, 편의시설 등 다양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제공하고요. 지상 일 층부터 지하 이 층까지 백 퍼센트의 주차 공간이 제공되어 더욱 편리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현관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리석 타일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전신 거울이 설치된 삼 단 신발장이 넉넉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복도를 지나 마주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마감되어 더욱 깨끗하고 쾌적한 거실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천정엔 공기순환 장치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소파월 공간과 아트월 공간 모두 별도의 포인트를 주지 않아 무난한 모습이고요. 우물형 천장 구조로 더욱 높은 층고를 자랑합니다. 또한 거실창 옆으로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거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넉넉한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되어 있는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입니다. 삼 구 인덕션과 내장형 후드가 자리하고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하부 수납 공간까지 충분하기 때문에 알차게 사용 가능한 주방입니다. 다음은 메인룸인 안방입니다. 대형 침대와 가구를 놓으실 수 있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의 널찍한 모습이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베란다 공간의 경우 냉온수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세탁실은 물론 불필요한 짐 보관하시기에도 유용한 모습이시고요.
일부 세대에만 제공되는 대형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거실보다 넓은 공간이 제공되는 만큼 바베큐 파티나 아이들 수영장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테라스 찾으시는 고객님들에게는 너무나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안방 한켠으로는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부부 욕실의 경우 간단한 세면 정도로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또한 침실, 서재, 드레스룸 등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세 번째 방 또한 성인이 침실로도 활용이 가능할 만큼 다양한 가족 구성원이 편리하게 주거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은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는 샤워 공간이 제공되는 것은 물론 미러형 슬라이딩 상부장까지 무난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현관 옆으로 별도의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방 베란다와 같이 냉온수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세탁실, 창고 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흥동 삼 번 현장의 경우 일 차 현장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됨에 따라 이 차 현장이 오픈하였는데요. 이 차 현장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